어, 어제 자랭할 때는 진짜 잘 돼서 좋았는데. 음, 방송 키고 두 판 했는데 어떻게 두 판 다 이렇게 처참하게 지냐. 서포 티모 나왔네. 아, 어지럽네. 아, 아니 이거 왜 바꾼 거야? 아, 바꾼 게 더 꼴보기 싫은 것 같아. 아, 밴할라 그랬구나. 그냥 아예 이제 킹받는 캐릭터 포지션으로 가기로 결정한 거야? 아이언은 한참 멀었어. 지금 브론즈 일인데 아이언까지 가려면은 브론즈 사에서 떨어져야 되잖아. <clears throat>
새로운 달이 떠오르고 있다.
응, 어림도 없어. <laughs> 응, 절대 어림도 없어. 아니, 나는 아이언 가고 싶어도 못 가는 몸이라니까? 아, 진짜. 아, 저는 태어나기를 아이언을 갈 수 없게 태어났어요. 아니, 이렇게 태어난 건데. 아니, <laughs> 굳이 체험해보고 싶지는 않아. 어. <laughs> 내가 갈 일이 있다면은 미리 체험해보는 거 나쁘지 않은데. 저는 평생 갈 일이 없어서 굳이 체험해보고 싶진 않네요. <laughs>
달에게
아이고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근데 일 킬 먹고, 아, 그래 뭐. 라인전은 비슷비슷하겠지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오, 뭐임?
더블 킬.
야, 애쉬 삼 킬? 버스 타야겠네. <laughs> 버스 각인데? 리얼, 진짜로. 지면 애쉬 핑 겁나 찍을 거임. 그런가? 근데 와드텔이 시간이 좀 걸리잖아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그 몇 분 뒤에 탈 수 있는 거 아니에요? 처음에는 타워밖에 못 하잖아. 아, 저게 살아? 아씨. 감전이었으면 잡았다. 아. 와, 저게 산다고? 와, 진짜 말도 안 돼. 아니야. 아, 뭐가 아니야. 쟤는 이 킬 먹고 오는데. 아니야, 쟤는 나보다 씨에스 적고 뭐 인장 이 스택은 뭐 어떻게든 되겠지. 물약 하나 빨고.
아, 진짜.
적에게 당했습니다.
어, 개말리네요. 아, 진짜로. 아. 아.
적이
아. 아이, 아, 아, 아이, 그지 같은.
제압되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씨. 아, 나 스킬이 없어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다행이다. 아, 아. 이거 라인, 라인, 라인 버려. 나 집가, 집가, 집가. 아, 나 피 없어갖고 나 한 대 맞으면은 훅 가는데. 나 집 갈게, 나 집 갈게.
적을
오, 나이스! 오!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이 정도면 좀 약간 비벼볼 만한 것 같기도 하고.
생중
그렇지! <laughs> 어떡해. 욕 한 바가지 하셨겠어요. 어떡해.
적을 처치했습니다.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<laughs>
적이 학살 중입니다.
아싸!
적을 처치했습니다.
후! 미친 상황 역전. 레전드. <laughs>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
어, 뭐야? 아니, 저 미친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니, 뭐야? 둘이 듀오야?
아, 아씨. 아, 안 날렸으면은 다 잡았을 것 같긴 한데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 더블 킬.
흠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와, 딜 봐, 뭐임, 얘? 딜이 왜 이렇게 세? 아, 후반 가면은 감전 느낄 수 있다는 게 이 소리구나. 아. 어? 야, 나 시, 나 시계, 아. 아니, 뭐야? 이건 또 왜 이렇게 안 죽어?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오! 아니, 방금 딜 봤어요? 개쩐다, 진짜로.
마무리.
나이스!
아군이 당했습니다.
걸려주지. 나 뒤에 바로 있었는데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불쌍한 사일러스. 이거 인장 잘 채우면 리치베인 말고 메자이 가는 것도 <clears throat> 나쁘지 않을지도? 아, 기절이 왜 이렇게 길어. 아, 이리 와, 그냥.
학살 중입니다.
아, 이리 안 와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내 생각은 이게 아니었는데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, 내 삼 인궁, 아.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아, 드디어 이겼네. 어.
승리!
세 번 만에 겨우 이겼네. 어. 오! <laughs> 불쌍한 사일러스.